할렐루야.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을 얻었지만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순종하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먼저 구원받은 성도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 없이 해야 합니다. 빌립보 이 장 십사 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원망은 투덜대는 불평을 의미하며 시비는 악의 있는 논쟁을 의미합니다. 결국 사소한 일을 가지고 악의 있는 마음으로 불평하는 태도를 가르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내에서 불평과 싸움이 없이 모든 일을 행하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해야 합니다. 일부분이 아니라 모든 일에 원망이 없이 해야 하고 시비가 없이 해야 합니다. 원망하면 일이 안 됩니다. 조그만 일에 원망하기 시작하면 점점 커집니다. 사람을 원망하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하나님까지 원망하게 됩니다. 구약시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길이 좋지 않다고 불평 원망하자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셔서 심판하셨습니다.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소리치며 불신앙으로 반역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모두 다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원망 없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쁘게 순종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원망 없이 해야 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생활입니다. 시비해서도 안 됩니다. 시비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제자들은 누가 더 크냐, 누가 예수님 우편에 앉고 누가 좌편에 앉을 것인가 하고 다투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의 특징은 원망하는 것도 시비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원망과 시비를 하는 생활을 해서는 안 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기쁘게 살아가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원망도 시비도 다 버리고 우리에게 큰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소원을 따라서 모든 일에 기쁨과 감사의 깃발을 높이는 성도로 살아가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빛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빌립보 이 장 십오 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흠이 없고는 타인에게 책망받을 만한 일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흠이 없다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비난받을 일이 없다는 뜻입니다. 구약시대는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은 흠없고 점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만약에 점이 있거나 흠이 있으면 제사장이 그 제물을 받아 제사를 드릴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도 열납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흠이 없어야 합니다. 순전하여는 이질적인 것이나 온전치 못한 것이 전혀 섞이지 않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불순물이 섞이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타인에게 책망받을 만한 일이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온전한 성품을 닮아서 세상에 빛을 나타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비난의 손가락질을 받지 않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을 만한 흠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것과 섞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순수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흠없고 점없이 살아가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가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과 연합한 타락한 시대입니다. 어그러지고라는 말은 비뚤어지고 구부러졌다는 말입니다. 거스린다는 말은 역행한다, 유혹되고 곡해한다, 순수하게 받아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은 순수한 것을 잘 받아주지 않습니다. 마음들이 다 비뚤어져 가고 있습니다. 순전한 사람들은 좀 모자라는 것으로 생각하는 세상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영적으로 뒤틀리고 도덕적으로 비비꼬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인 우리 신자들은 흠없고 순진하여 빛을 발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세상에서 빛들로 나타내야 합니다. 빌립보장 십오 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여기에 나오는 빛들은 광명체를 말합니다. 달과 별들이 어두운 밤을 밝히듯이 우리 신자들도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어두운 세상을 선행의 빛으로 밝혀야 합니다.
우리 성도는 부패한 이 사회를 밝히는 광명체들입니다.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복음의 빛을 밝혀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빛을 밝혀야 합니까? 빌립보 이 장 십육 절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말씀을 밝혀야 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것은 메시지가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입술로 복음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모임에서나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생명의 말씀을 생활 속에서 비추어 줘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 없이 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빛된 생활을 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세상에서 빛들로 나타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원망과 시비를 하지 말고 빛을 비추는 성도로 살아가야 합니다.